다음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나와 예배함으로 저희들을 허락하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벽과 저녁마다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렸던 것처럼 저희들 또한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는 하나님의 성소 안에서 떡글과 또 아버지 하나님의 분향단과 또 아버지 등불이 꺼지지 않았던 것처럼 저희들의 기도가 꺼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항상 주님 안에서 먹고 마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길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이 미사 영원히 변치 않는 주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 나 찬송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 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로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이 장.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한나의 기도 속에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며 또한 한나의 신앙과 믿음이 어떠한 신앙과 믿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그 사람의 기도를 보면은 그 사람의 신앙과 믿음이 어느 정도이고 음, 어떤 신앙인지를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정말 간절하게 매일같이 몇 시간씩 기도하고 정말 끊임없이 기도해도 결국은 주요 내용은 결국은 자기 자신을 위한 그러한 기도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기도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 중심의 기도가 될 수도 있는 것처럼 그 기도에는 그 사람의 신앙과 믿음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마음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한나의 기도를 쭉 살펴보면은 한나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에 어떠한 영향을 끼쳤고 또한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 한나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려드리는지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라고 말씀을 하면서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라고 얘기합니다. 내 마음이 누구로 말미암아 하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억울한 자를 어, 그것을 갚아주실 뿐만 아니라 교만한 자를 낮추시는, 그래서 이, 이 세상 속에서 처음에는 참 많이 억울하고 답답하기도 하지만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어, 우리는 지난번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예레미야 삼십삼 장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근데 우리는 그것이 내 삶 속에 어떤 어려움과 어떤 고민들 그런 것들을 응답하는 것이 우리에게 목적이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그걸 통해서 하나님 알게 하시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것이 좀 약간 차이가 있지만은 우리는 그 우리 눈앞에 펼쳐진 일들, 문제들, 상황들, 환경들, 그것을 인해서 그것을 변화시켜달라고, 그걸 극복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런 응답을 기대하고 기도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기도 자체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나온다는 자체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이 하나님께 가장 큰 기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시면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라고 했는데, 내 뿔이라는 건 뭐냐면 내 영광, 자존심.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어, 표현되는 건데 내 뿔이란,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낮았던 자존감과 그 잃어버렸던 그런 어떤 자존감을 하나님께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일 장에 보면은 그 브닌나가 자신에게는 그 아들들이 있었고, 그리고 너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한, 어, 엘리, 엘가나가 그 한나를 사랑하는 걸 보고 브닌나는 더 질투하게끔 더 쓰시고 더 아프게 했는데, 근데 그것을 어떻게 환경을 바꿀 수가 없잖아요. 한나의 능력에는 오직 의지할 대상과 기도한, 그리고 또 간구할 대상, 내 마음을 털어놓을 대상은 회복시켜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한나에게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가장 기뻐하세요.
주변에 사람이 많고 어떤 방법이 많고 의지할 대상이 많으면 하나님께서는 참 속상해 하십니다. 왜냐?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찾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의, 한나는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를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내 입이 원수를 향하여 크게 열려졌다는 건 뭐냐면 할 말이 없으면 입을 닫게 되잖아요. 근데 할 말이 많으면 입을 열, 크게 열 수밖에 없어요. 야, 봐라. 하나님께 나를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고 이렇게 나를 도와주시고 살려주셨다라는 그런 간증들과 그런 믿음의 고백들, 보란 듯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자랑거리들, 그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됐다는 것에 대해서 이 한나는 기뻐하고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십니다. 유일상, 유일신 사상. 이 사사기 시대에는 많은 신들이 있었죠. 바알과 아세라와 또 어떤 자신의 정욕과 욕심이 또 그것이 또 신이 되고 우상이 되어서 그렇게 수많은 신들과 우상 숭배에 빠져있던 그런 상황 가운데 한나는 또 고백합니다. 하나님밖에 거룩한 분이 없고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라는 유일신 사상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고백하는 거예요. 이러한 고백과 이러한 영광이 저와 여러분들이 고백고 고백이 되고 영광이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밖에 없어요. 많은 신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많은 것들이 날 도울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를 도우시고 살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왜냐? 그분은 살아계시고 물론 만들어낸 그런 종교와 신들은 사람이 만들어냈다 할지라도 영적으로 악한 사단 마귀들이 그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응답은 줄 수 있어요. 무당들도 여러분 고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영혼을 살리지 못해요. 이 세상의 구원은 하나님밖에 없고 더 나아가서 우리 인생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합니다. 이 지식의 하나님이라는 건 뭐냐면 지식의 근원일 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달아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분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아무리 교만하게 무슨 온갖 말을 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꿰뚫어 보시고 알고 계시고, 그래서 뭐라 하시냐면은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행동을 달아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게의 추에 대해서도 어, 성경에서 구약에서도 언급을 하지만은 신약에서도 얘기를 하지만은, 근데 이 무게, 과연 그 행동이 옳은가 안 옳은가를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판단하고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도 달아보고 계셔요. 여러분, 만약에 지금 우리가 돌아가는 역사를 보면은 인간들이 만들어내고 인간들의 어떤 수단과 방법, 인간의 그런 악함과 꽤, 꽤 그런 모든 것들이 그 인생을 좀 풍요롭게 하고 그것을 어떤 성취하게 만들고 자리에 올라가게끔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한 결과, 그것에 대한 무게를 달아보시고 합당하지 않으면 반드시 내려오게끔 만드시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이루게, 잃어버리게끔 만드셔요. 왜요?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시고, 뭐냐? 아무런 여러분 불상이 그런 만들어 놓은 것이 여러분 지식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라는 건 뭐냐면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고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그 하나님께서는 행동을 달아보신다는 건 뭐냐면은 모든 것의 결정권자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행동을 달아보시고 어 이거 무게가 안 되는데, 이거 충분히 무게가 되는데, 그것을 판단하시고 어떻게 해요? 결정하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달아보실 수 있어요. 하나님의 기준이 못 미치면 하나님께서는 그거에 대해서 책망을 하시고 그 행동에 대해서 무게에 대해서 온전하게 통과가 되면 또 주실 만하면 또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 기도 속엔 또 뭐냐면은 그거예요. 브닌나의 행동을 하나님께서 달아보셨고 그런 또 나의 행동을 또 바라보셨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런데 그런 같은 맥락을 따지면은 요셉이 그 삶 속의 행동을 왜 그렇게 정말 거룩하게 살려고 했느냐 하면은 그 보디발의 아내를 한 번만 취하면은, 아니 한 번 아니겠지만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열 번이 되고 결국은 타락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그렇게 끊임없이 집요하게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해도 할지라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사람들이 눈은 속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다. 코람데오, 여호와 앞에서의 삶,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요셉의 행동을, 삶을 달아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요셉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모든 것들의 인생을 주실 만한가.
아니면 그것을 주셨더라도 빼앗아 갈 만한가? 그 모든 것들의 행동을 무게를 달아보시는 하나님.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 행동을 지금도 달아보고 계신 거예요. 줄만한가? 줬다 할지라도, 주셨다 할지라도 그것을 그 유지할 수 없는 모습 아닌가? 삶 아닌가? 그럼 여러분, 주셨다 할지라도 그걸 가져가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눈먼 분도 아니고 듣지 못하는 분도 아니고 우리가 요구하는 것만 주는 그런 어떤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삶의 모습을 행동과 중심과 생각과 그것을 마음의 중심을 다 달아보시는 하나님, 판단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사절에 보시면은 용사의 활을 꺾으시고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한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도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들 둔 자는 쇠약하였도다. 이 역전된 상황이죠. 상황이. 역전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풍족했던 자들은 이제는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어떻게 해요? 다시금 정말 주리지 않도록 임신이, 임신하지 못했던 자라. 그런 비극적인 삶을 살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했도다라고 얘기합니다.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지고 누리는 거에 대해서, 그 모든 건강에 대해서. 그것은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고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 지식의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반드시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신이 그런 경험을 했잖아요.